조용한 서울 찜질방 사우나, 전통 찜질방 사우나. 일. 스파렉스 종로, 규모 크고 시설 다양, 현지 주민 이용률 높음. 이. 인사동 스파 앤드 사우나, 접근성 좋고 낮 시간대 조용, 지역 이용자 비중 높음. 삼. 숲속 한방랜드 서대문구, 한방 테마 조용한 분위기, 리뷰 평가 좋음. 사. 삼호궁전 사우나 서촌온연, 사우나 중심, 비교적 조용한 분위기, 조용한 힐링 스파 사우나. 오. 강남 코리아 사우나 스파 강남, 사우나형 스파, 붐비지 않는 편. 육. 선릉 힐링 스파 강남구, 힐링 중심, 조용함 유지. 칠. 스파레이 강남 여성 전용, 여성 이용자 중심, 분위기 매우 조용한 편. 팔. 골드 스파 황학동, 로컬 기반 조용, 평점 안정적, 가볍게 즐기는 사우나. 구. 신사 찜질방 사우나 신사동, 찜질보다 사우나 중심, 비교적 한산. 십. 명동 황금 사우나 명동, 관광지라 붐비지만 사우나층은 조용한 편. 십일. 중곡동 실로암 사우나 광진구, 지역 주민 중심, 소규모의 조용한 사우나.